오른쪽 김형조 최고 어렵잖아.
자,
아, 그건 맞네.
자, 나를 제외한 학생 수의 칠분의 일은 여, 여학생이지.
네.
남자, 여자, X, Y. 그럼 여자는 나를 제외하니까 X 빼기 일에 칠이 되겠지.
네. 근데 남학생이 얘기한 거예요.
그래. 그 나를 제외한 학생, 학생 수구나. 그럼 학생 수니까 학생은 X 플러스 Y인데 한 명 뺐는데 십분의 칠이 여학생이다. 됐지, 그러면.
음, 네.
그 다음 여자건 남자건 나를 제외했으니까 한 명 뺀 거에 삼이 나를 제외한 여학생이다. 이렇게 되나?
네.
이걸 연립해야 되네.
음,
엄청난 문제네. 이렇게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쇼츠는 벌써 실패했구나. 그다음 어떻게 돼? 이렇게 나오겠지.
오,
Tough, very tough하네.
십칠 곱하기 오, 백십구 엑스 마이너스 팔십오 와이는 천백구십.
웬 천백구십?
칠십, 아, 아, 칠, 백십구, 백십오 엑스 마이너스 팔십오 와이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사 엑스가 이백사, X가 오십일, 그러면 Y가 어, 칠십,
차이니까.
이십, 아니, 열아홉 명.